자궁경부암 검사. 자궁경부암 검사는 자궁경부 도말세포검사, 자궁경부액상세포검사, 자궁경부확대경검사, 자궁경부바이러스 배양검사가 있습니다. 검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질경으로 질내 시야를 확보 후 경부에서 검사 전용솔로 검체를 채취합니다. 도말검사는 경부에서 검체를 채취 후 슬라이드에 묻혀서 고정액에 세포를 고정시켜 검사실에서 현미경으로 하는 검사이며, 액상검사는 경부에서 검체를 채취 후 개별적으로 고정액에 세포를 보존하여 검사실에서 현미경으로 하는 검사로서 정확도가 도말검사보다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궁경부 확대경 검사는 자궁경부의 세포를 육안으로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우므로 자궁경부를 염색 후 촬영하여 세포의 모양을 확인하는 검사로 정밀 진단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궁경부 바이러스 배양검사가 있습니다. 자궁경부에서 세포 채취 후 전용 검사 용기에 고정하여 검사를 시행합니다. 자궁암의 원인은 바이러스로부터 시작됩니다. 감염 시 경부암 발생 위험이 있는 바이러스군 32가지 타입에 대하여 배양 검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앞에 설명드린 4가지 검사에 대한 비용 안내입니다. 보험으로 시행되는 경우는 국가암검진을 하는 경우와 경부에 출혈이 있거나 용종이 있는 경우 또는 과거 경부세포검사 결과에서 비정형 세포가 나왔던 기왕력이 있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그 외에 검사 비용은 모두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도말세포검사는 3만원, 액상세포검사 45,000원, 확대경 검사 4만원, 바이러스 배양 검사는 5만원입니다. 지금까지 경부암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